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내용은 Rails 프로젝트 내에서 주소 규칙을 정하고 페이지를 화면에 띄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주소 규칙부터 정해보겠습니다. config 폴더 내에 routes.rb를 더블 클릭하여 열어줍니다. 여기에 일단 코드부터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Get slash home controller의 hello world action. 이 route 규칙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강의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우선 이 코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해하시면 됩니다. Get은 우리가 브라우저에 주소를 쳐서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걸 다른 것으로 post라는 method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slash는 주소창에 도메인만 딱 쳤을 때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리고 도메인만 입력하면 home controller에 있는 hello world 액션이 불려오게 됩니다. 이 액션은 사용자가 요청한 것을 처리하는 하나의 단위입니다. 그럼 이제 서버를 실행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프로젝트 세팅을 하셨다면 서버가 이미 실행이 되고 있을 거고요. 이 파일을 Command S로 저장하고 또는 파일에서 save를 눌러서 저장을 꼭 해줍니다. 그 다음 미리 보기 화면에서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와 다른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렇게 상단에 빨간색으로 뜨는 건 에러 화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uninitialized constant home controller라고 해서 에러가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알려준 대로 home controller를 만들어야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새로운 터미널 창을 열어주시고요. 지금 workspace라는 폴더에 있는데 그거는 현재 Rails 5를 가리키고 있는 거고요. 그 속에 있는 hello world라는 폴더로 들어가야 합니다. Cd hello world 탭으로 자동 완성할 수 있고요. 엔터를 치게 됩니다. 그 다음 ls 명령어로 이 속에 있는 내용물을 확인하신 이후에 이 위치에서 rails generate controller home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 줍니다. 이 generate를 줄여서 g라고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령어 실행을 해줍니다. 이 명령어로 생성되는 파일로는 앱의 controllers에 home controller 파일이 있고 그 다음에 앱의 views에 홈 디렉토리가 하나 생깁니다. 그리고 테스트 하는 파일, 그리고 helper 파일, asset 파일들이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뒤에서 계속 배우게 될 거고요. 컨트롤러를 만들었으니 다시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이번엔 바뀐 에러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Hello World라는 액션을 home controller에서 찾을 수 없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액션을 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앱 폴더에 controllers 폴더에 새로 생긴 home controller에 들어가셔서 액션을 정의해 주겠습니다. Def hello world end로 닫아주시면 hello world 액션이 정의된 겁니다. 다시 Command S 또는 윈도우에서 Control S를 눌러서 저장하시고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에러가 뜨고 있습니다. Template을, 이 포맷을 찾을 수 없다라는 에러가 뜨고 있는데요. 이거는 어떤 내용을 뿌려줄지 결정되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 Hello World 액션 내에 뭔가 화면에 출력하기 위한 코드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Text h1 hello world라는 HTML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저장하고 새로 고침하게 되면 이제 hello world라는 내용이 화면에 뜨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HTML 코드 양이 많아질 때 매우 불편하겠죠. 그래서 앱에 있는 views 폴더에 홈 폴더를 들어가신 이후에 여기에 새 파일을 작성해서 HTML 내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하시고 new 파일을 작성하셔서 나의 first view.html이라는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h1 태그에 hello world라는 내용을 작성을 하고 저장을 해주고요. 그 다음 home controller의 hello world 액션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번에 render text라고 돼 있던 이 부분을 간단하게 방금 작성했던 파일명인 my first view라고 명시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다시 돌아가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hello world라고 다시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돌아와서 이 render my first view라는 것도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my first view라는 파일명을 rename, 이름 고치기를 통해 hello world 액션 이름과 일치하는 hello_world.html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액션에 돌아와서 이 render my first view라고 있던 코드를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다시 새로 고침을 해주게 되면 문제없이 hello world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귀찮게 개발자가 render 코드를 굳이 작성하지 않더라도 홈 컨트롤러의 이름과 같은 view에 있는 홈 폴더 속에 그리고 액션 이름인 hello world와 같은 hello world.html 파일만 있으면 render 코드를 작성하지 않아도 바로 해당하는 view를 찾아서 불러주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새 페이지를 만들 때 주소 규칙을 정하고 액션 코드를 작성하고 view 파일을 해당하는 위치에 만들어주기만 하면 바로 static한 페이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